안녕하세요 여러분. 롱샴 가방 공구가 24일까지 3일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 제가 사이즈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요거 제가 보여드린 게 요게 미니 사이즈예요. 제가 S 사이즈, 스몰 사이즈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정정할게요. 요게 미니 사이즈고요. 요게 스몰 사이즈입니다. 스몰 사이즈. 스몰 사이즈인데 수납력 앞전에 보셨었죠? 수납력 진짜 어마무시한 <laughs> 스몰 사이즈입니다. 데일리로 들기에는 굉장히 좋은 사이즈가 아닐까 싶습니다. 그리고 제가 라지라고 설명드렸었던 요 사이즈가 미디움이에요. 미디움이에요. 놀랍지 않아요, 여러분? 진짜 라지 사이즈는 이거보다 더 커요. <laughs> 링크 들어가 보시면 사이즈 다 기재가 되어 있으니까요. 확인해 보시면 되시겠고요. 백팩은 지금 현재 블랙 컬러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미디움 사이즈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안쪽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다시 한번 좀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요거는 안쪽 내부는 다 똑같이 생겼어요. 사이즈가 더 크냐 적냐 요거의 문제인데, 보시면 여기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포켓이 있고요. 요 앞쪽에 여기도 수납할 수 있는 포켓이 있습니다. 꿈에서 지금 안 보이는데 요걸로 밝은 걸로 보여드리면 열었을 때 이 옆쪽에 보시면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. 꽤 깊어요. 꽤 깊어요. 그리고 요 반대쪽 여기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요거는 small, medium, large 사이즈 다 동일하고요. 이 밑에가 넓어서 그때 수납력 보셨죠? 웬만한 물건은 스몰 사이즈도 다 들어가는 거 보셨죠? 스몰 사이즈를 미디움에 넣고 미디움을 또 접어서 라지에 넣을 수 있는 그런 구조. 그리고 요거는 미니 파우치인데 이거는 파우치라고 할 수 없는 용량? <laughs> 그냥 핸드폰, 반지가 웬만한 소지품들은 싹 다 들어가니까 싹 다 들어가고 자크 작고 요거까지 딱 너무 귀여운 거죠. 그죠? 여기 면적이 좀 있어서 수납력이 굉장히 좋은 거.
요 미니 같은 경우에는 스트랩을 또 따로 구매를 하시면은 예쁘게 이렇게 메고 다니시기도 하시더라고요. 지금 백팩만 컬러 블랙 컬러 한 가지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. 나머지는 색상 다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확인하셔서 구매하시면 되시겠습니다. 워낙 이게 지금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백팩도 원래 컬러가 좀 여러 가지 있었는데 지금 블랙밖에 남지가 않았대요. 이런 토트백도 빨리 품절이 되기 전에 여러분 빨리 get하시기 바랍니다. 24일까지요. 24일까지 여러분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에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. 정품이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100% 정품입니다. 여러분 그런 거는 의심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정품이 아닐 시 환불 다 해드리니까요. 그런 거는 절대 걱정하지 마세요. 공구로 진행하는 상품들은 가품일 수가 없으니까 여러분 그거는 믿고 구매하시면 되시겠습니다. 안녕!